일. 복어의 부위별 독소의 함량이 강한 순으로 되어 있는 것은 이. 난소 피부 근육. 이. 다음과 같은 직무를 수행하는 사람은 일. 식품위생감시원. 삼. 식품 첨가물인 표백제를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일. 과산화수소는 환원형 표백제이다. 사. 가열조리된 근육식품에서 관찰되는 유해물질로서 아미노산, 크레아틴 등이 결합해서 생성되는 물질은 삼. 헤테로사이클릭아민. 오. 쥐로 인하여 매개되는 병명이 아닌 것은 이. 레지오넬라증. 육. 빵과 생과자에 사용이 허용된 보존료는 삼. 소듐 프로피오네이트. 칠. 유전자 재조합 식품의 안전성 평가를 위한 일반적인 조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유전자 도입 전 식품의 안전성. 팔. 방사선 조사 식품의 검지 방법이 아닌 것은 이. 수분활성도 측정. 구. 제일 군 법정 감염병이 아닌 것은 일. 디프테리아. 십. 다음 중 채소류를 매개로 하여 감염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낮은 기생충은 삼. 선모충. 십일. 아래는 식품공전의 총칙이다. 안에 공통으로 알맞은 것은 일. 국제식품규격위원회. 십이. 민물고기를 생식한 일이 없는데도 간흡충에 감염될 수 있는 경우는 이. 민물고기를 취급한 도마를 통한 감염. 십삼. 다음과 같은 식품 기계장치의 세정 방법은 이. 시법. 십사. 식품 첨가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천연 첨가물이란 천연인 동물, 식물, 광물 등으로부터 유용한 성분을 추출, 농축, 분리, 정제 등의 방법으로 얻은 물질을 말하며 색가 조정 또는 역가 조정, 품질 보존 등을 위하여 희석제, 안정제 및 용제 등이 첨가된 것은 포함되지 않는다. 십오. 살모넬라 속균의 일반 성상 중 잘못된 것은 사. 독소형 식중독을 유발한다. 십육. 일반적으로 식품의 초기 부패 단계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것은 사. 단백질 분해가 시작되지만 총균수는 감소한다. 십칠. 식중독균이 오염된 식품에서 식중독균을 분리하려고 할 때 식중독균과 분리배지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린젠스 난황함유 티에스씨 한천배지. 십팔. 생성량이 비교적 많고 반감기가 길어 식품에 특히 문제가 되는 핵종만으로 된 것은 사. 일삼칠 씨에스, 구십 에스알. 십구. 대장균군에 대한 최악수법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실험 결과 최악수표에서 직접 구하는 대장균군 수는 시료 일 밀리리터에 대한 것이다. 이십. 곰팡이 독증의 특징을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이. 원인 식품에서 곰팡이의 오염 증거 또는 흔적이 인정된다. 이십일. 식이섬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수용성 섬유질은 혈당을 상승시킨다.
이십이. 콜을 첨가하였을 때 글리세롤을 형성하지 못하는 지방질은 사. 라이코펜. 이십삼. 다음 당류 중 이눌린의 주요 구성 단위는 사. 과당. 이십사. 다이어트 식품 소재로 사용되는 복합 다당류인 글루코만난을 함유하고 있는 것은 삼. 곤약. 이십오. 죽순, 토란, 우엉의 아린 맛 성분은 사. 호모겐티스산. 이십육. 식품 등의 표시 기준에 의거하여 영양성분이 단백질 십 그램, 유기산 오 그램, 식이섬유 오 그램, 지방 쓰리 지유로 표시된 식품의 열량은 얼마인가? 사. 구십이 킬로칼로리. 이십칠. 일정한 전단 속도일 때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외관상 점도가 증가하는 유체는 사. 어우펙틱 유체. 이십팔. 유화식품에 대한 설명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삼. 유화제는 기름과 물 사이의 표면 장력을 증가시켜 물과 기름이 서로 섞이게 한다. 이십구. 다음 중 단맛이 가장 약한 것은 삼. 유당. 삼십. 식품의 관능평가의 측정 요소 중 반응 척도가 갖추어야 할 요건이 아닌 것은 삼. 차이를 감지할 수 없어야 한다. 삼십일. 밀가루의 이화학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이. 라이신, 메티오닌 등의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하다. 삼십이. 설탕을 인버테이스로 처리할 때 일어나는 변화는 사. 전화당이 발생한다. 삼십삼. 카로틴류에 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분자 중의 모든 이중결합은 시스형이다. 삼십사. 고구마를 가공할 때 변색을 방지하기 위한 처리가 아닌 것은 이. 통풍 처리. 삼십오. 난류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흰자에는 리소자임이 들어있어 항균력을 나타낸다. 삼십육. 당근에서 카로티노이드를 분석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당근 시료에서 카로티노이드를 분리하기 위해 수용액상에서 끓여 용출시킨다. 삼십칠. 새우, 게의 갑각은 청록색이지만 조리할 때 삶거나 초절임을 하면 적색이 된다. 이 적색 색소는 삼. 아스타신. 삼십팔. 동물성 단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불용성 단백질인 콜라겐은 팔십 도씨로 가열하면 가용성의 젤라틴으로 변한다. 삼십구. 유체의 점도가 높아서 식품원료 공정 중 전단 응력이 가장 높은 값을 갖는 생산 공정은 삼. 잔탄검 생산 공정. 사십. 전분의 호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전분에 염류를 넣으면 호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사십일. 우유의 살균 여부를 판정하는 데 이용되는 적당한 방법은 사. 포스파타아제 테스트. 사십이. 아래 설명에 해당하는 성분은 사. 키틴. 사십삼. D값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주어진 미생물을 일정 온도에서 구십 퍼센트 사멸시키는데 요하는 가열 시간이다. 사십사. 소시지, 햄 등의 가공품이 가열 처리 후에도 갈색으로 변하지 않는데 주된 이유는 이. 마이글로빈 등의 성분이 아질산염 또는 질산염과 반응하여 정소로 미미오글로빈으로 전환되기 때문이다. 사십오. 토마토의 solid pack 가공 시 칼슘염을 첨가하는 주된 이유는 일. 가열에 의한 과실의 과육 붕괴를 방지하기 위하여.
사십육. 다음 중 수산 발효식품이 아닌 것은 삼. 수리미. 사십칠. 콩으로부터 단백질이 고농도로 농축된 분리대두 단백을 분리하기 위한 일반적인 제조 공정이 아닌 것은 이. 가수분해 공정. 사십팔. 환경기체 조절 포단과 관련하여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초기 기계의 장치비와 유지비가 적게 든다. 사십구. 지방의 산패를 측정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삼. 브이비엔 측정. 오십. 과실 채소류의 호흡 계수를 구하는 방법은 일 번. 오십일. 사십팔 퍼센트의 소금을 함유한 수용액에서 수분 활성도는 이. 영 점 칠팔. 오십이. 도정 후 쌀의 도정도를 결정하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수분 함량 변화에 의한 방법. 오십삼. 우리나라에서 맥주 맥아의 원료로 주로 사용하는 보리는 일. 이조 대맥. 오십사. 다음 중 같은 두께에서 투기성이 가장 적은 필름은 삼. 폴리비닐리덴 클로라이드. 오십오. 다음 중 통조림 제조 시 탈기 공정의 목적이 아닌 것은 삼. 유리산소의 양을 적게 하여 혐기성 세균의 발육을 억제한다. 오십육. 버터 제조 시 가장 적절한 교동의 온도와 시간은 일 점 일영에서 십오 도씨 오십 분. 오십칠. 유지의 wintering 또는 winterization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바삭바삭한 성질을 부여하는 공정이다. 오십팔. 액란 건조 시 품질 증진을 위하여 행하는 공정은 일. 탈당. 오십구. 다음 중 온탕법에 의한 감의 탈사법에서 유지해야 할 가장 알맞은 수온은 이. 사십 도씨. 육십. 방사선 조사 시 일 킬로그램의 식품에 원재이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경우의 선량을 나타내는 단위는 사. 일 지와이. 육십일. 홍조류에 속하는 것은 삼. 김. 육십이. 재조합 디엔에이 기술 중 형질 도입이란 삼. 파아지의 중개에 의하여 유전형질이 전달되어 일어나는 디엔에이 재조합. 육십삼. 독버섯의 유독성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머스카리딘 위경련, 구토 설사 증상을 나타낸다. 육십사. 김치 숙성에 관련된 균이 아닌 것은 사. 바실루스 서브틸리스. 육십오. 하면 발효 효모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발효작용이 상면 발효 효모보다 빠르다. 육십육. 세균의 그람 염색에 사용되지 않는 것은 사. 메틸렌 블루액. 육십칠. 그램 양성 및 음성균의 세포벽 성분 함량에 관한 다음 설명 중 맞는 것은 삼. 양성균은 mucopeptide, teichoic acid가 많고 음성균은 지질 lipoprotein이 많다. 육십팔. Saccharomyces cerevisiae를 열두 시간 배양한 결과 균수가 이에서 백이십구로 증가할 때 세대수와 평균 세대시간은 삼. 세대수 육, 평균 세대시간 두 시간. 육십구. 돌연변이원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오브로무라실은 보통 에놀형으로 아데닌과 짝이 되나 드물게 케토형으로 되어 구아닌과 짝을 이루게 된다. 칠십. 유전자의 프로모터의 조절 부위 혹은 조절 단백질의 활성에 변이가 생겼을 때 일어나는 돌연변이체는 칠십일. 포도주 제조에 쓰이는 것은 삼. Saccharomyces ellipsoideus. 칠십이. 원핵세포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이. 인이 있다. 칠십삼. 우유의 pasteurization에서 지표균으로 주로 이용되는 것은 일. Mycobacterium tuberculosis. 칠십사. 효모 중 김치류의 표면에 피막을 형성하며 질산염을 자화하지 않는 것은 이. 피치아 속. 칠십오. 바이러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일반 세균과 비슷한 구조적 특징과 기능을 가지고 있다. 칠십육. 버섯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대부분 자낭균류에 속한다. 칠십칠. 이엠피 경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포도당이 육포스포글루카닉 acid를 거치는 경로이다. 칠십팔. Polyauxotrophic 변이주란 이. 두 가지 이상의 영양소 요구성 변이균주. 칠십구. 가근이 있는 곰팡이는 이. 리조푸스 속. 팔십. 아미노산으로부터 아민을 생성하는 데 관여하는 효소는 일. Amino acid decarboxylase. 팔십일. 한 효소의 동력학적 특성을 측정하지 Vmax는 십 단위분, 킬로미터는 십 다시 삼 엠임을 알았다. 기질의 농도가 십 다시 삼 엠일 때 이 효소의 초기 반응 속도의 값은 이. 오 단위분. 팔십이. 당밀 원료고 주정을 제조할 때의 발효법인 하일로드 브란트허브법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사. 주정 농도가 가장 높은 술덧을 얻을 수 있다. 팔십삼. 아세틸 씨오에이로부터 만들 수 없는 것은 이. 엽산. 팔십사. 김치에서 주로 나타나는 젖산균은 이. Lactobacillus plantarum. 팔십오. 아미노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모든 엘아미노산은 좌회전성이다. 팔십육. 프리드니솔론 호르몬의 생성에 관여하지 않는 미생물은 사. Gibberella fujikuroi. 팔십칠. 빵 효모의 균체 생산 배양관리 인자가 아닌 것은 사. 혐기 조건. 팔십팔. 다음 중 조작 형태에 따른 발효 형식의 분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액체 배양. 팔십구. 발효 공정의 scale-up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Scale-up을 검토한 후 공업적 생산용으로 pilot plant가 효과적이다. 구십. 다음 중 비타민 F에 해당하지 않는 지방산은 일. Arachidic acid. 구십일. 조효소로 사용되면서 산화환원 반응에 관여하는 비타민으로 짝지어진 것은 삼. 리보플라빈, 니코틴산. 구십이. 디엔에이의 염기 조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같은 생물이라 하더라도 연령이 다르면 디엔에이 염기 조성이 달라진다. 구십삼. 재조합 디엔에이에 사용되는 제한 요소인 인단 nuclease가 아닌 것은 사. 살피사. 구십사. 구연산이 티에이 회로를 거쳐 옥살로아세트산으로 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화학 반응으로 묶인 것은 사. 탈탄산 반응과 탈수소 반응. 구십오. 유전자 발현 과정에 관여하는 핵산 물질이 아닌 것은 사. 나드. 구십육. 가장 진보된 발효법으로 규모가 큰 생산에 적합한 방법은 사. 아밀로술 및 국절충법.
구십칠. 아미노산은 등전점보다 낮은 피에이치에서 전하가 어떻게 변하는가? 일. 로 대전된다. 구십팔. 청주를 제조할 때 국균으로서 구비해야 할 성질이 아닌 것은? 이. 프로테아제가 강한 것. 구십구. 일 차 대사와 생산물 생성이 별도의 시간에 일어나는 증식 비관련형 발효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라이신. 백. 뉴클레오티드로 구성된 보효소가 아닌 것은? 이. 티피피.